유교에서 효는 부모 자식 간의 가족관계에만 있는 게 아니라 스승과 제자, 어른과 어린 사람 사이에 폭넓게 쓰인 어떤 덕성의 표현이라고 봐야 하는데요. 그 예라고 할 수 있는 위정편 8장을 읽겠습니다. 자하문효, 자왈, 색난, 유사, 제자 복기로. 자하가 효를 여쭈었다. 공자께서 이에 말씀하셨다. 어른의 안색을 살필 줄 아는 것이 어려운 것이다. 어른에게 귀찮은 일이 있으면 제자가 그 수고로움을 대신하고 유주사, 선생찬, 증시 이위 효호. 술과 밥이 있으면 어른께서 먼저 잡수시게 하는 것만으로 일찍이 효라 할 수 있겠는가. 효의 본질이 일의 수고를 덜어드린다거나 음식을 먼저 드리는 식의 외면적인 치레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점에서 앞장과 주제가 같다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분명히 효를 물었는데 공자가 제자와 선생의 관계를 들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유사 제자 복기로, 유주사 선생찬. 지금도 우리가 쓰고 있는 선생과 제자라는 말이 처음 나온 곳이 바로 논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자하가 질문을 하고 있죠. 자하는 위문후와 서문표의 스승이었고 학이편에 이미 출연한 적이 있는데 학이편 7장에서 현현역색, 현인을 현인으로 대하기를 여인을 좋아하듯 하라는 말을 한 바가 있습니다. 먼저 색난은 색이 어렵다는 것이 아니라 어른의 안색을 살피기가 어렵다는 뜻으로 봐야겠죠. 안색을 살핀다는 것은 단지 표정뿐 아니라 얼굴 표정과 몸 전체에서 호소하고 있는 것을 알아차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관심 있게 애정을 가지고 살펴야 비로소 알 수 있는 정의 교감을 말을 하는 것인데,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살피는 게 어렵지 유사 제자 복기로 일이 있을 때 제자가 그 수고로움을 대신하고 유주사 선생찬, 술과 밥이 있으면 어른께서 먼저 드시게 한다고 해서 증시 이위효호, 일찍이 이것을 효라고 하겠는가. 앞서 공자가 부모 자식 간에 공경하는 마음이 중요하다고 한 것처럼 여기서는 선생과 제자 사이의 효를 말을 하고 있는데요. 효와 경이 크게 다르지 않은 윗사람과 아랫사람 사이에 필요한 덕성이라고 공자는 본 것입니다. 앞서 맹의자와 맹무백, 자유와 자하가 각각 질문한 효에 대해서 공자는 아주 일상적이고 비근한 예를 들어서 각각 다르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점에서 공자의 언어를 상대에 맞게 즉흥적으로 만들어 나가는 재즈에 비유할 수 있다고 도올 선생님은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장유유서라든지 찬물도 위아래가 있다는 말이 잘못하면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내리누르는 강요가 되지만, 원래 장유유서도 윗사람이 먼저 배려하고 먼저 양보하는 윗사람의 모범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이죠. 이 장에서는 자식과 제자가 부모를 봉양하고 음식과 술이 생기면 선생에게 드린다고 했지만, 부모의 가장 오래되고 원초적인 걱정이 뭡니까? 바로 자식을 걱정하면서 제가 오늘 뭘 좀 먹었나? 자식이 아무리 나이가 먹었어도 밥은 먹고 다니나? 이게 항상 걱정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식 입에 먹을 것 들어가는 걸 봐야 안심이 되고, 그래서 뭐 하나라도 생기면 자식 먼저 챙기는데, 바로 이런 부모의 마음에 감응해서 생겨나는 게 효라고 말씀을 드렸듯이 윗사람과 아랫사람, 선생과 제자 간에도 윗사람과 스승이 먼저 희생하고 모범을 보이면서 아랫사람과 제자를 아끼고 사랑해야 아랫사람이 마음속 깊이 존경하고 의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공경이 오고 가는 아름다운 교감이 바로 효라는 덕성의 본질인데요. 그렇지 않고 윗사람이 자기 이득만 먼저 생각하고 아랫사람은 무조건 복종하고 시키는 대로 따르기만 하는 관계라면 이것은 효의 관계가 아니라 이익을 위한 상하관계, 갑을관계일 뿐이죠. 여기에는 아름다운 감정의 교감이 없을 뿐 아니라 문제가 발생하면 아랫사람이 언제든지 등을 돌리고 윗사람의 비리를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이 장을 통해서 윗사람과 아랫사람, 스승과 제자라는 사회적 관계에도 효의 덕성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스승과 제자의 관계는 스승의 뜻을 제자가 물려받는 관계죠. 학이편에서 3년 동안 아버지의 도를 고치지 않으면 이를 효라 이를 만하다. 아버지의 뜻을 이어받는 것이 효라고 한 것처럼 제자는 스승이 못다한 뜻을 사회적인 활동을 대신 펼쳐줄 사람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장에서 공자가 스승과 제자 간의 효의 덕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